자, 오늘 해볼 컨텐츠는 솔스 RPG! 빠밤! 오늘의 댓글! 자, 오늘은 솔스 RPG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또 하루 정도 뽑기를 계속 돌렸거든요. 아, 이 게임 근데 매력이 있더만 사람들이 왜 많이 하는지 좀 알 것 같기는 해요. 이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모르겠다 그랬었잖아요. 근데 이제 좀 알 것 같아. 이게 주기적으로 맵에 아이템들이 떨어지잖아. 이게 뽑기를 하면서 주위에 있는 아이템들 리젠되면 아이템 먹으면서 그냥 공방에서 사람들이랑 수다 떠는 그런 느낌의 게임인 것 같아요. 뽑기랑 동시에 수다 떠는 그런 게임. 물론 나는 녹화를 위해서 항상 VIP 서버에 있기 때문에 수다는 못 떨지만 나쁘지 않은 듯? 매력이 있네 게임이. <clears throat> 그래서 지금 뽑기는 한 10만 번 뽑기 돌렸거든요. 그렇게 해서 나온 거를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은 제가 저번 촬영 때 이 10만 분의 1 언데드 악마까지 뽑았잖아요. 그 이후로 뽑은 것! 첫 번째! 만년서리 짜란! 24,500분의 1. 이거 내가 알기로는 이 맵이 그 눈으로 가득 덮여있을 때 그때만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? 아닌가? 그때가 확률이 높게 나오는 건가? 아무튼 그럴 거야. 오, 2만 분의 1이라서 그런지 이펙트가 막 엄청 화려하진 않아요. 10만 분의 1짜리에 비하면은 뭐 어마어마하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. 밑에서 드라이 아이스. 아 뭐야, 뭐, 뒤에 뭐 생기네? 오, 그리고 밑에 드라이 아이스 계속 뿜고 있고. 그리고 다음은 이색! 드디어 뽑았다! 이색 뽑았어요, 님들! 뭐야? 음악이 나오네? 나 이거 뽑고 지금 처음 장착해봐. 몰랐네. 이거 음악이 나오네. 그리고 한쪽 날개에다가 물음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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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나오고 위에 이상한 뭐 블랙홀 같은 거 있고. 야, 되게 화려하다 이거. 야, 음악 뭐야 이거. <laughs> 아, 이거 음악, 아, 이거 시끄러워. <laughs> 이것도 나쁘진 않긴 하네요. 근데 음악이 너무 시끄러워. 자, 다음은 천상! 미쳤다리! 무려 35만 분의 1 천상 나왔습니다. 이것도 음악이 있구나. 이야, 천상 봐봐. 뭐가 되게 화려해. 뭐 이상한 날개 같은 거 있는 거 같고 머리 위에 뭐 떠있고. 근데 포즈 왜 이래? <laughs> 아니, 내가 이거만 끼면 포즈가 망가지더라고. 이 상태로 움직여. 아니 뭐야 이거. 왜 이러고 움직이는데. 아니 턱을 왜 들고 다녀. 이것도 음악이 나오네. 무려 35만 분의 1짜리를 뽑았습니다. 그러나 여기서 만족할 제가 아니죠. 하나 더 있습니다. 마지막 뽑은 건 바로 이 녀석. 아케인! 100만 분의 1! 미쳤다리. 이것도 음악 나오네. 오, 겁나 화려해. 오, 이 포즈 봐봐. 야, 포즈 당당한 거 봐봐. 야, 와, 야, 뒤에 뭐 이상한 별 같은 거 돌아다니고 있고. 이 아케인의 가장 특이한 점은요, 오른쪽 이거 봐봐. 스킬이 생겨, 스킬이. 어이, 나 스킬 있는 이 칭호는 처음이야. 한번 써볼까? 앞으로 가다가 X를 누르면 순간이동! 오, 순간이동하고 바닥에 뭐 남어. 순간이동! 오, 미쳤다리. 오, 100만 분의 1짜리가 나왔습니다. 자, 도감을 보면은 아직 못 뽑은 게 많네. 근데 음악 좀 안 나오면 안 되냐 이거? <laughs> 아니, 아무튼간에 님들 이렇게 뽑았는데요. 제가 뽑았던 거 중에서 요 이색 있잖아요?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해. 요걸로 지금 현재 이 솔스 RPG의 최강 건틀렛 만들 수 있거든? 요거! 이색 건틀렛. 이걸 들고 있으면 행운이 100% 증가하고 뽑기 대기 시간이 25% 감소. 이게 지금 종결 건틀렛이란 말이야? 여기에 이색을 넣어주고 나머지는 다 모아놨어. 나머지 재료들은. 그리고 이제 기어 베이스를 3개 뽑아야 되는데 뭐 기어 베이스 금방 뽑지 뭐. 3개 만들어주고 이 이색 건틀렛에 추가, 추가, 추가. 제작! 됐다! 종결 건틀렛. 이색 건틀렛 제작 완료! 미쳤다리. 이거 어떻게 끼는 건가 했더니 장착하기를 누르면은 이 밑에 슬롯이 추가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슬롯에 맞는 거를 눌러주면 짜라란! 요! 이색 건틀렛! 이게 1식 건틀렛, 이게 이색 건틀렛. 요, 미쳤다리. 여기에 아케인까지 껴주면 오, 종결 건틀렛에다가 100만분의 1짜리 아케인까지, 여기에 스킬까지 쓸 수 있고. 야, 하루만에 바로 고수가 돼버렸는데? 이거를 끼면은 오른쪽 하단에 버프가 생겨. 이색 강화 100% 행운 증가, 마이너스 25% 뽑기 대기시간 감소. 최종 건틀렛도 뽑았겠다. 좀 자동 뽑기 좀 해볼까? 최종 버프 다 둘러보자. 저기 있는 점프맵에 있는 30% 행운에다가 100% 행운 물약까지 다 먹어서 한번 뽑아봅시다. 아야, 아야. 다 먹어주면 오른쪽 하단에 버프 천지죠? 오, 뽑기 겁나 빨라! 야, 좋은 게 이거 애니메이션 이펙트가 바로바로 나오는데? <laughs> 애니메이션 이펙트가 엄청 빨리빨리 뜨네. 물론 지금 5만 이하는 자동 스킵 해놨거든요? 그래가지고 5만 이하는 안 뜨긴 하는데 일단은 더 좋은 게 뽑힐 수도 있으니까 이제 새로운 건틀렛도 생겼겠다. 일단 좀 더 세워놔 볼게요. 또 색다른 게 뽑힐 수도 있어. 나 도감 보면은 아직 못 뽑은 거 너무 많아. 자! 하루 정도 더 뽑기를 돌린 결과 이제 뽑기를 너무 많이 해버렸어. <laughs> 지금 뽑기가 37만 회 돌렸고요. 이거 뭐 다른 그건 없지만 혹시나 몰라서 이런 높은 칭호 같은 거 끼고 있으면은 행운이 올라가나 싶어서 이 아케인 계속 끼고서 뽑았거든요. 그랬더니 하루 동안 또 새로운 뽑기 성공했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로 Bounded. 오, 뭔가 양손이 잡혀있어. 이거 약간 그 감옥에 갇혀있을 때 좀 양손을 묶어놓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. 오, 이렇게 묶여있어. 그리고 얘도 뭐 음악 같은 거 나오고요. 근데 이렇게 양손이 묶여있으니까 당연히 못 움직일 줄 알았는데 이 묶인 채로 움직여요. <laughs> 이게 뭐야? 아니, 이런 묶은 의미 있어요? 야, 이거 허리 디스크 걸리겠다. 허리 아프겠다. 그리고 또 있어! 짜라란! 50만 분의 1 우주!
이야, 이거 좀 멋있어. 야, 오른쪽 위에서 뭐가 반짝반짝 거리는 거 봐. 여기가 약간 은하수 같은 건가 봐. 이야, 이펙트가 영롱해. 근데 이펙트나 그런 거는 다 진짜 멋있거든요? 막 소리도 영롱하고? 근데 얘 포즈 왜 이러는데? <laughs> 아니, 왜 이러는데 망가졌어. 아, 뭐야 이게? 왜 이러고 가? 아니, 뭐야 이게? 아니, 온몸이 망가져요 이거 우주 끼면. 아니, 너무 이상한데 이거? 이건 좀, 아니, 왜 두 발로 서질 못하니? 이거 이펙트는 마음에 드는데 포즈 때문에 좀 그러네. 아무튼 이 우주 뽑았고요. 그리고 하나 더 있어! 마지막 녀석은 스타크루지! 우와! 스타스크루지 뽑았습니다. 우와, 이거 100만분의 1이야. 100만분의 1이 또 나왔어. 이야, 얘도 막 음악 같은 거 나오거든? 이야, 오, 그리고 뭔가 화려해. 이야, 뭐 현상 수배서 같냐? 근데 이것도 100만분의 1짜리인데 얘는 스킬이 없더라고요. 아마도 그러다 보니까 이거보다 아케인이 조금 더 특수한 건가 봐. 같은 100만분의 1인데 얘는 그냥 그런 거 없어. 근데 놀랍게도 아케인을 끼고서 뽑았는데 아케인이 또 나왔어. <laughs> 아니, 아케인이 두 개요. 아, 이거 아케인 하나 지워야 돼 이거. 자리 차지해가지고. 난 사실 이 악마가 제일 심플하고 제일 멋있는 것 같긴 해요. 그렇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, 알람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. 저는 더 좋은, 더 100만분의 1보다 더 좋은 걸 뽑기 위해서 다시 또 폐관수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It's the 끝.